다시 봄. 늘 거기 있던 그늘이 사라졌다. 어느 날 갑자기 휑하게 비어버린 하늘. 아파트 단지 내 세워둔 자동차들 진한 버찌 얼룩으로 홍역을 치르고 꽃에 취했던 봄날은 잊혀진 채 바닥에 뭉그러진 열매로 발끝은 예민해졌다. 벚나무 가지들 뭉텅뭉텅 잘려나가고 발 아래 흩어진 자신의 조각 황망하게 내려다보는 나무. 순식간에 베어진 자리엔 몸통과 굵은 가지, 날것의 둥근 단면만 남겨졌다. 열매의 시간을 견디지 못한 날선 방식, 그 자리에 다시 봄날이 올까. 깨진 열매 흔적 싹싹 쓸어낸 길, 내딛는 걸음이 무거웠다. 그 통증의 계절 딛고 다시 찾아온 봄. 잘린 몸통의 곁가지에 돋아난 몇 송이 벚꽃, 마주치자 환하게 뜻밖의 안부를 건넨다.